어느 날 집에 들어갔더니 애가 대학교를 간대. 우리나라의 아빠들은 결과 중심으로.
넌 아빠도 아니야.
<laughs> 연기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 아이러니.
아이러니. <laughs>
아니, 아이 끼니 챙겨주면서 아내가 이제 밥을 못 먹는데 왜 아내는 살이 찔까?
네네. 네네.
지금 그거 보고 그리신 거잖아. 나 너무 공감했잖아.
사실 그거는 제가 얘기를 했던 건 아니고 아내가 했던 멘트인데 그거를 제가 캐치를 해서 발췌를 해서 그림으로 옮긴 겁니다.
어. 네, 네, 네. 아, 진짜? 네. 아니, 진짜 너무 공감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아니, 진짜 우리 애 밥 먹이다 보면 내가 밥 먹을 시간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애가 남긴 거를 먹거나 아니면 후루룩 대충 말아가지고 그냥 겨우 배만 채우는. 근데 진짜 살이 찐다?
그게 저는 처음에 제가 육아에 대해서 깊게 관여를 하지 않았을 때는 저도 이해를 못했기 때문에 아이러니란 제목을 붙였는데 나중에 이제 육아에 조금 관심을 더 갖고 하다 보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이유식을 만들었는데 애가 이걸 한 몇 시간 동안 먹더라도 다 못 먹잖아요.
어, 어. 네, 네, 네. 그쵸, 그쵸. 네. 그쵸, 그쵸. 네, 응, 응. 아, 그쵸. 못 먹죠.
남는 이유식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저도 먹게 되더라고요.
예. 아, 내가 먹게 되잖아.
<laughs> 아이러니가 아니었던 거죠.
<laughs> 네. 아, 이제 그거를 직접 육아를 하시면서 깨달으신 거죠.
<laughs> 네네. 그렇죠. 깨달았죠.
예전에 어떤 아빠셨어요? 어떤 아빠이자 어떤 남편이셨는지. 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직장 환경 자체가 주중에도 야근이 많고, 예, 광고 대행사를, 예, 예.
네. 네. 광고 대행사 오랫동안 계셨죠? 네, 네.
주중에도 야근이 많고 주말에도 출근을 가끔 해야 되다 보니까 굉장히 생활이 불규칙적이었어요.
그쵸, 그쵸. 맞아.
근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아내와 결혼했을 때만 해도 약간의 다툼으로 그냥 지나갈 수 있는 일들이었지만 아이가 생기고 나서는 예를 들어서 주말에 저희가 어디 동물원에 놀러 가기로 했어.
네. 그쵸. 네. 인생이 확 바뀌죠. 네. 네, 네. 네.
근데 갑자기 회사에서 연락이 와서 오늘 회의를 해야겠다.
그럴 때 어떻게 해요? 여자들, 이때 되게 중요한 순간이거든요.
이제 중요한 순간이죠.
예, 예.
그때 회사를 가죠.
잘해.
회사를 갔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주말 망치죠.
진짜? 네.
그 다음, 그럼요.
그 아내분하고 싸우실 거 아니에요?
엄청나게 많이.
자기는 내가 먼저야, 일이 먼저야, 막 이런 거 있잖아. 선택해! 이런 거 있잖아요.
제가 그런 과정을 계속 겪다 보니까, 그런 과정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보통은 일반적으로 그 엄마가 육아휴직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네, 네. 그쵸, 그쵸.
근데 저는 이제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육아휴직을 잠깐 해보면 우리 집에서 우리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좀 확보할 수 있겠다.
맞아요. 육아휴직을 하셨잖아요. 네, 네.
제가 육아휴직을 해야. 그래서 제가 육아휴직을 하게 된 거죠.
네, 네. 경제적인 이유로 하지 마, 하지 마. 내가 그냥 애 볼게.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사실.
그런 경우가 많다고 봅니다.
그쵸. 근데 어떻게 그걸 극복하셨어요?
네.
경제적인 부분 때문에 망설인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저도 처음엔 똑같은 망설임이 있었죠. 경제적인 리스크, 그 다음에 회사로 복직했을 경우에 진급에 대한 누락, 예를 들어서 또 그리고 연말이 되면 인센티브가 어떻게 될까?
그쵸, 그쵸. 맞아, 맞아. 내 자리가 있을까? 네. 네, 네. 맞아, 맞아.
여러 가지, 제가 갖고 있는 환경이 그렇지만 다른 또 아버님들이 처한 상황은 또 다른 문제들이 많을 거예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런 우려는 똑같은 부분이 되게 많았는데 막상 육아휴직을 하고 나서 그러고 나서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되게 작게 느껴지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아, 해보니 일단은 용기 내는 게 되게 중요한 건가요?
네, 네.
육아휴직 지금 망설인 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제 아이를 제가 직접적으로 24시간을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는 그냥 잠깐 바라보는 정도?
네, 네. 네, 퇴근하고 와서 아이 잠깐 보다가 아이 뭐 이렇게 책 잠깐 읽어주고 가끔 목욕시켜주고 재우고.
응, 응, 응. 아, 나 아빠 노릇 했다?
예, 예.
나 괜찮은 아빠다? 아.
주말에도 주로 이렇게 밖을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그쵸, 그쵸.
그런 사이클 속에서 아빠 스스로는 이 정도면 되는 거 아니야?
응, 응. 응.
그러니까 정말 이거 솔직히 말씀드리면 더 말해.
뭘 더 바래?
약간 이런 게 있었어요, 진짜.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좀 서운함도 아내한테.
근데 이제 그죠. 그것도 몰라주는 아내, 그 반대로 제가 서운할 수도 있는 거죠.
그쵸, 그쵸.
<laughs> 네네.
그러니까 나는 그래도 한다고 하는데 다른 아빠보다는 나 많이 하는데 내 마음을 몰라주고 그렇게.
네네. 네. 사실 그런 아빠들이 있어요. 좀 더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싶고 아내에 대한 이해를 더 하고 싶은데 그 와이프가 오히려 그렇게 언성을 높여서 얘기를 하거나 좀 약간 무시하는 느낌의 발언을 하게 되면 아빠들이 겉돌기 시작하죠.
네. 그쵸. 많아, 요즘은. 네, 네. 그리고 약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사실 그것도 문제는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그런 거 하는데 또 이제 약간 이제 지시하고 명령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아, 그쵸.
재활용 버려.
예, 예.
아, 쓰레기 버리라고.
내가 방금 하려고 그랬는데.
아, 진짜? 그러니까 이런 말 되게 많이 하잖아요.
<laughs> 예.
그러니까 하기 싫지.
그럼 하기 싫잖아요. 예.
너무 하기 싫지. 그 육아휴직이 우리 이든이 지금 5살 아들이 이제 이든이가 몇 살 정도의 육아휴직을 하신 거예요?
네네네네. 제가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네. 한 3살 정도였던 것 같아요. 예, 예.
3살.
그 정도 때부터 그 그림에다도 시작을 한 거고요.
네. 아, 그러면 육아휴직을 어느 정도 하셨어요?
처음에는 그 회사에서 육아휴직 1개월에다가, 그러니까 예, 그 나머지 연차라던가 이런 거 다 붙여가지고 한 거의 2달 정도.
예, 예. 아, 1개월? 아. 네, 네. 2달을 쉬시면서 그러면 육아휴직 함과 동시에 이제 그림에다 이 필명으로 아내의 일상을 관찰하시면서 이렇게 그리셨고 어느 순간에는 네.
네네네네. 예. 저는 이게 처음에 그 육아휴직을 하고 집에 있게 되면 시간적 여유가 좀 있지 않을까라고, 나만의 시간이 좀 더 있지 않을까 그래서 시작을 한 게 사실은 육아 웹툰이라기보다는 그 어떤 뭐 직장인 아빠로서의 <laughs> 고뇌라던가 그런 것들을 예, 기록하려고 처음에 시작을 했던 건데, 그래서 처음에 그렸던 주제들을 보면 그런 내용들이 조금 있어요.
네. 그래, 나만의 시간. 네, 네. 기록, 아, 고뇌, 나 이렇게 힘들어. 뭐, 네. 은근히 이거 보면서 아내가 알아주길 바랬죠.
뭐 그렇죠.
나 이런 마음이야. 힘들어.
기록이라는 게 그런 거니까.
그쵸.
근데 이게 어느 순간 제가 육아휴직하고 나서 아이랑 직접적으로 1대1로 있게 되면서 그때부터는 이제 상황이 바뀌어서, 예.
네. 네. 뭘 크게 깨달으셨어요? 이렇게 아이랑 24시간 붙어 있으면서.
아, 제가 가장 많이 깨달은 거는 처음에 24시간 붙어 있으면서는 진짜 둘이 이렇게 대면하고 있는 상황에서 초침이 안 가더라고요.
네. 네. 아, 진짜.
예.
시간이 멈춰버려.
시간이 안 가는 거야. 시간이 멈춰요.
그쵸.
30분이 안 가는 거야. 근데 그 시간이 안 가는 것도 그렇고 이제 끼니 때가 됐어.
미쳐버리겠죠. 네.
그리고 아이 기저귀를 갈 때가 됐어. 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디테일하게 잘 모르는 거예요. 이유식
그러니까 아내가 그냥 크게 설명은 해주고 자나요.
그죠, 그죠.
근데 그게 확 안 돌아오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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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계속 전화하고. 그래서 그런 상황이 되면서
그거 되게 짜증난다, 여자들은. 어, 네.
이제 계속 그게 그런 사이클이 돌다 보니까 아, 이게 아내가 굉장히 힘들었구나.
음, 음.
그리고 내가 육아에 대해서 정말 안다고 생각을 했었지만 너무 많은 걸 모르고 있었구나.
네. 음,
이거를 느끼게 됐죠.
맞아요.
근데 저는 사실 그 두 가지 포인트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지금 이제 아이가 5살이니까 5살 아이 기준으로 얘기를 하면 5살인 제 아들이 5살인 시간은 지금밖에 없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아, 우리 아이 5살의 시간, 그쵸, 그쵸.
근데 그 5살인 아이를 바라보는 아빠도 지금밖에 없는 거잖아요.
네. 맞아.
예. 저는 이렇게 아이와 함께 시간이 계속되면 계속될수록 더 친밀감이 더 많이 생기긴 하더라고요.
어. 음, 맞아요.
그러면서 나중에 뭐 이제 그런 얘기도 하게 되는데 뭐 이렇게 식탁에서 밥 먹다가 우연히 아직 의자에서 바닥에 발이 닿지 않는 그런 상황을 보면서 그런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네. 어, 어, 어. 아, 맞아, 맞아. 나 너무 공감했잖아.
저 발이 닿으면 네, 함께 밥 먹을 시간이 많지 않겠지.
근데 나랑 함께 밥 먹는 시간이 이제. 맞아, 맞아.
이게 제목이 뭐 문득 그리움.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어떻게 보면 엄마들이 많이 느끼는 감정이나 이야기들이고 아빠들은 사실 그런 부분이 많이 생략되고 넘어가거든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쵸. 애 크는 걸 못 보니까.
저는 한 번은 이렇게 <laughs> 직장에서 직장 선배가 같이 이렇게 뭐 술을 먹는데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예. 응, 응, 응.
아, 어느 날 집에 들어갔더니 애가 대학교를 간대.
아, 나는 분명히 얘 기저귀 찰 때 봤는데, 어.
<laughs> 사실 그 얘기를 들었을 때 그때는 제가 그냥 지나갔어요.
예. 그때 우리 이든이가 몇 살?
그때는 제가 육아를 하기 전이었습니다.
예. 아, 저.
육아를 하기 전이었어서 그런 데에 대한 공감대가 없었기 때문에 아, 뭐 직장 바쁘시니까 그러셨겠네 라고 생각했는데 그 얘기를 이제 지금 곱씹어 보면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에요.
어, 어, 어. 어, 어, 그럴 수 있겠다. 어, 어. 맞아요.
굉장히 우픈 일이죠.
맞아요.
우리나라의 아빠들 보면 대부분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 굉장히 생략이 많이 된 상태로 아이의 사춘기도 그냥 못 보고 지나가죠.
네. 맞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되게 나중에 노년이 되구나.
맞아, 맞아.
지금은 예전 같으면은 뭐 대가족 사회, 저희가 나중에 나이가 들어도 대가족 사회면 집에 식구들이 되게 많아요.
그쵸, 그쵸. 네, 네. 그럼요. 그쵸, 그쵸, 그쵸.
하지만 저희는 대가족 사회가 아니거든요.
맞아요.
나중에 남는 거는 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아빠를 찾지 않은 이유.
예, 예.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집에 전화를 했어. 아니면 엄마 핸드폰 전화했는데 아빠가 전화를 받으시거나 집 전화로 아빠가 받으면 서로 당황하잖아. 그러니까 아빠도 이제 할 말이 없으니까 엄마 바꿔줄게 이러고 우리도 엄마는 이제 이러면서 아빠와의 그 대화를 안 하잖아요. 그 이유가 추억이 없기 때문이래요.
그죠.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
예.
이미 경험하셨었잖아요.
예, 경험을 했기 때문에, 저도 너무 바빴기 때문에 경험을 했지만 두 번째가 문제예요.
네, 네.
그리고 두 번째가 바뀔 수 있는 포인트예요.
음. 아, 네.
방법을 모르는 거는 누가 가르쳐주면 되는 거죠.
누가, 누가? 안 해? <laughs> 안 가르쳐 준단 말이지.
<laughs> 이제 여기서 아내 역할이 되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예.
맞아요, 맞아요.
아내가 명령적으로 가르치느냐, 대화를 하느냐, 거기에 따라서 남편이 수동적으로 일어나느냐, 능동적으로 일어나느냐, 자리에서 누워있다가.
음, 음. 네, 네. 지금 뭐 아내 잘못이라는 거예요?
아니, 이제.
말씀 잘 하셔야 돼요. 우리 팬층이다. 엄마들이야.
<laughs> 요런 포인트가 있다는 거죠.
잘 하셔야 돼. 이런 포인트가 있어.
요런 포인트. 이따 뭐 조금 이따 엄마 얘기도 할 거니까.
내가 이렇게 육아에 참여할 수 있게.
근데 이게 처음에, 물론 처음은 다 부딪힐 수밖에 없지 않나요?
예. 그쵸?
예, 처음에 상대방을 이해한다는 게 알면 알수록 이게 까지면 까질수록 아 이랬구나 저랬구나를 알게 되면서 이해를 하는 거지, 처음에 딱 대면한 상태에서 이해를 하고 있다, 그거는 거짓말이죠.
네. 응. 그쵸. 맞아요. 그래서 애들이, 맞아요.
근데 이해를 하는 과정에서는 분명 다툼이 필요하다.
근데 치열하게 다투는 것도 필요하대요.
네, 적당히 필요하다고 봐요, 저는.
그쵸, 그쵸. 서로를 알아가는 단계에 있어서 육아도 그렇고.
네, 네. 네, 그렇죠.
네.
저희 집도 그런 과정을 통해서, 그런 과정에서 제가 육아휴직을 하는 게 낫겠다라는 결론을 같이 낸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런 게 되게 궁금해요.
네.
이제 아내들한테 들었을 때, 특히 이제 심 작가님도, 아, 나는 이 말은 되게 상처야. 남자들이 듣기에. 왜 아내들이 왜 제일 많이 하는 말 중에 하나가 넌 아빠도 아니야. 네가 아빠니 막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저희는 그렇지는 않지만 <laughs> 네가 그러니까 그렇지.
<laughs> 연기가 아닌 것 같은데. 너한테도 문제가 있어. 좀 부부관계도 원만해지지 않을까.
그래서 원만해지셨나요?
네?